정도 뭐 그러니까 이렇게 세 시간이 막 엄청 긴 시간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뭐 평상시에 두 시간 하거든요. 그 정도. 두 시간 하고. 시험 기간 되면 세 시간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세 시간씩 막 세 번씩 해요, 일주일에. 자, 이 문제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자, 설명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주인공 문자를 자, 보시는 것처럼 x도 이 차가 제일 크고요. y도 이제 동점일 때는 아무거나 정해도 돼요. 근데 보통 저는 x를 좋아하니까 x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부터 이어서 뭐 하자? 요 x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 자, 맨 앞에서 배웁니다. 내림차순 정리. 해보시면, 자, 한번 써볼게요. 자, 맨 앞에 x제곱 쓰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요거 두 개 보이세요? 요거 두 개 동점이잖아. 자, 요걸로 묶어줄게요. 잘 봐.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얘네들 남아있는 걸 맨 뒤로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혹시 이제 할 거 보이세요? 하나가 보여. 어디가? 여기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한번 들어보시면 일 학기 때 한번 해본 적 있구나. 뭐 배운 친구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근데 보통 처음 배우시면 여기서 딱 막혀요. 왜 이제 할 게 없어 보이잖아. 혹시 여기서 할 거 있게 없게? 혹시 여기서 이제 뭐가 가능한 줄 아세요? 이게 맞아. 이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인수분해 중에서 크로스라고 있잖아. 우리 방금도 여기서 넘어올 때 크로스 있잖아요. 좋다. 자, 여기 막 넘어올 때 한번 써볼까? 방금 여기서 이렇게 넘어올 때 우리가 어떻게 보통 하냐면 맨 앞에가 일일 때 일, 일 쓰죠. 여기가 이니까 여기는 일, 이 써가지고 여기에 부호를 체크하잖아. 자, 유민아, 둘 다 부호가 뭐가 돼야 돼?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크로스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검사는 이렇게 곱한 걸 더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고. 자, 지금부터 이 행위를 여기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있는 y라는 것도 숫자처럼 보자는 거예요. 잘 봐. 자, 이거 기억하세요. 자, 왼쪽에 일단은 일 써 있으니까 보통 일 써 있으면 그냥 일, 일 쓰죠. 그리고 자, 오히려 쉬울 수 있는 게 오른쪽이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 그럼 요 자리에 뭐뭐 쓸 거냐면 그냥 저거 두 개를 쓰면 돼요. 이렇게. 자, 지금 숫자로 한 것처럼 똑같이 하는 중입니다. 저는. 그리고 자, 저희 마지막에 뭐 체크할 차례예요, 여기에. 부호를 체크해야 돼요. 여러분, 자, 이번 경우 부호 뭐뭐로 가면 얘 나올까요? 혹시 이번에 둘 다 플러스로 가면 이거 나오는 거 아세요?
자, 확인법 뭐다? 왜 이름이 크로스야? 이렇게 곱한 거를 더했을 때 얘가 나오나요? 암산해 보시면 뭐 가운데 이와이 빼기 삼 나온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크로스로 끝내는 문제예요. 크로스를 y로 한 거예요. 오케이? 자, 마무리 지어볼게요. 여기다가 살만 붙이면 되겠죠? 자, 이것도 살 붙일 때 여기다가 x 붙이는 거잖아. 여기다가 x를 붙이는 거예요. 자, 붙여보시면 그러면 x 더하기 y 빼기 일 하나, 밑에는 x 더하기 y 빼기 이 하나, 이런 식으로 하는 이제 크로스로 끝내는 문제가 있어요. 자, 바로 밑에 있는 문제 같은 문제입니다. 한번 더 해봐. 이거 이제 좀 중요해요. 이제 우리 이제 고등학교 내용이니까 이 내용이 이제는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 다시 한번, 자, 이백십육 번과 이백십칠 번 해보시면 약간 여기까지 온 다음에 이제 뭐 할지 모르겠는 친구는 이제 크로스를 합니다. 그러니까 크로스를 이제 숫자 하는 것처럼 y라는 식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수학 상식인데 주인공 문자가 x면 나머지 문자는 숫자 같은 거야, 원래 수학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y도 숫자라고 치고 크로스를 하는 것처럼 y로 해보시면 놀랍게도 비슷하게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요. 해서 이제 조립까지 하는 이걸 할 수 있는지. 자, 이백십칠 번 문제입니다. 자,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이번 문제는 역시나 이제 주인공을 정할 건데, 현서야, 이번에는 주인공 둘 다 어때? 일단 이번에도 동점이잖아. 자, 이번엔 제가 저는 이제 보여줘야 되니까 저 보세요. y로 가볼게요. 그러니까 상관없다는 거지. 제가 이번에 한번 주인공을 한번 y로 정해볼게요. 음, 제 맘대로예요. 근데 이제 저는 그냥 x가 편하니까 이런 경우는 x로 가긴 해요. 자, y로 가볼게요. 자, y 내림차순 정리 배웠습니다. 맨 앞에 제일 큰 거 쓰고요. 내려가야 돼. 그 다음 y가 들어있는 게 얘랑 얘 맞나요? 자, 이거 두 개를 약간 센스 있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센스 없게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묶을 수 있겠죠. y로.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것들은 맨 뒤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빼면서 혹시 인수분해 가능할까요? 저 세 개 크로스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뭐 하자고? 우리가 배운 크로스를 하면 돼요. 이 상황에서. 자, 크로스 해볼게요. 자, 한번 건이가 도와줄래? 자, 왼쪽이 이잖아. 자, 여기는 뭐, 뭐 깔까요?
이.
보통 이렇게 깔잖아요. 보통 소수일 때는 이거밖에 없잖아. 혹은 일, 이로 가시면 되고, 이제 오른쪽을 할 때 좀 보정을 해야 돼요. 가운데가 나와야 되거든. 혹시 이 경우, 자, 수빈아, 여기다가 x 플러스 이를 쓰는 게 맞을까? x 빼기 일이 맞을까? 상상돼요? 얘네 둘을 깔 거거든? 어떻게 깔아야 이렇게 곱했을 때 얘가 나올까요?
X 빼기
자, 혹시 여러분들 여기 뭐라고요?
X 빼기.
어, 혹시 여러분 이거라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제 만약에 바로 안 보이면 그냥 둘 다 깔아놓고 고르시면 돼요. 둘 다. 이 두 가지 가능성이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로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걸로 가보시면 이게 안 나와요, 가운데. 그치? 그러니까 요걸로 가보시면요. 자, 대각선끼리 곱하시면 보여드릴까? 자, 이 엑스 더하기 사 나오죠. 다시 대각선끼리 곱하시면 x 빼기 일 나오잖아. 자, 두 개를 더하시면 얘 나오나요? 이렇게 얘가 맞다는 거야. 이 조합 찾는 거를 숫자처럼 하시라고요. 숫자처럼 해보시면 자, 이겁니다. 자, 마무리 이제 조합만, 조립만 하면 돼요. 조립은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여기를 제가 y로 했잖아요. y를 붙이고 이제 이런 식으로 조립하시는 거죠. 자, 조립하겠습니다. 자, x를 맨 앞으로 쓸게요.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이런 식으로 이제 조립해서 끝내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크로스를 숫자가 아니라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잠깐만 죄송한데 맞는가 봐. 한 번만 더 연습할게요. 삼십육 쪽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좀 중요하니까, 그리고 중요하고 또 연습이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들 연습을 꼭 많이 하세요. 삼십육 쪽에 백이십 번 문제 있지. 자, 백이십 번 문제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요 방식을 언제 쓰는지 잘 보세요. 보통 특징은 문자가 두 개 이상이야. 그러니까 하나일 때는 애초에 이걸 안 써. 왜? 하나일 때는 이미 정리가 되어 나오거든요. 두 개 이상인데 이럴 때 좀 길고 주인공을 잘 정해가지고 정리해보시면 할 게 생깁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내 맘대로 아닙니다. 차수가 작은 쪽으로.
이 문제 풀고 사실 한 개 더 풀고 싶긴 한데 좀 쉬었다 할게요. 이제 딱 하나 남았어. 전략. 하나 더 남았다. 일단 그 오늘 이 이제 고일 교재 숙제는 다음 시간까지는 아니고요. 금요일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금요일까지 한번 풀어보시고 오늘 그 정규 수업은 그 숙제 워크북 남은 거 몇 개 남았거든. 그거 드릴게요. 자, 이 문제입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자, 이번 문제는 상우야, 주인공 문자 누구로 정할까요?
Y.
어, Y. 자, 이번에는 선택이 아니야. 작은 쪽이 Y입니다. X는 삼 차가 들어있고요. 자, Y를 주인공으로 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맨 앞에 Y제곱, 그 다음에 얘네 둘 쓰겠습니다. 자, 얘네 둘 쓸 건데 약간 센스 있게 마이너스까지 묶을까요? 자, 이런 식으로 묶어봤고 남아있는 X를 맨 뒤로 빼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그 다음 혹시 할 거 있을까요? 네, 뭐 할 거 있냐면 요거 신상입니다. 이번에 할 거 있는 거예요. 자, 얘 이번에 신상인데 한번 인수분해 해보시면요. 다들 이거 연습 많이 하세요. 얘는 대빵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세제곱 공식이잖아. 그리고 느낌 와. 요것도 아마 크로스가 될 겁니다. 크로스가. 어떻게 세팅하면 크로스가 탁 만들어질까요? 자, 먼저 왼쪽에 있는 여기는 일이니까 일, 일 깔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요거 두 개를 깔 타이밍인데 일단은 왼쪽이 둘 다 일, 일이니까 대충 깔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부호를 바꿀 수가 있거든. 둘 다 플러스 플러스 혹은 플-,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중에서 수빈아 뭐가 맞을까요? 혹시 어디로 가야 이거 나온지 아시겠어요? 자, 여러분 이거 이해하시겠어요? 예를 들어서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면요. 요 가운데 뭐 나오게요?
너네 이렇게 간단 말은 그 다음 행위를 알고 있잖아. 이렇게 대각선끼리 곱해서 더한 게 얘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너네가 아마 지금은 숫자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냥 팍 되는 건데, 원래 처음 배울 때 여러분들 이게 총 세 가지 만족해야 돼요. 첫 번째가 곱했을 때 얘, 곱했을 때 얘, 그리고 대각선끼리 곱한 걸 더했을 때 얘가 나와야 돼요. 그 세 가지 아니에요? 그거 체크해보자고요. 여러분, 자, 만약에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로 가면 뭐 생기게요? 도와주세요.
X 제곱
자, 플러스 플러스로 하면 이거 나오잖아. 얘 계산하면 뭐 나와요? 이거 나오잖아. 이거 맞아 아니야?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럼 이거 둘 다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어, 연습 많이 하세요. 이렇게 가면 탁 예뻐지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고를 수 있는지. 그러니까 여기는 꼭 숙제할 때 그 숫자로 했던 경험을 살리세요. 난 지금 똑같이 한 거야. 놀랍게도. 똑같이 한 겁니다. 자, 마지막 조립은 요 자리에 y가 주인공이니까 이제 y라고 써서 보통 요런 식으로 조립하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나 쫙 조립하면 정답이 나옵니다. 조립 끝내볼게요. 여기 쓸게요. 첫 번째는 자, y 빼기 x 빼기 일. 두 번째는 자, 요거 분배까지 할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립을 하시면 자, 요게 인수분해입니다. 좀 안 예쁘긴 한데, 자, 뭐 요런 느낌. 흐름 이해하시겠어요? 자, 근데 아마 여러분 잠깐만요. 여담인데 답안지는 이렇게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답안지 왜 이렇게 없을까요?
정
요거 지금 y 앞에는 플러스인데 x 앞에가 뭐야? 얘도 보통 우리가 x 앞에 플러스인 걸 좋아하거든요. 혹시 그거 어떻게 바꾸면 되는 줄 아세요?
공.
이거 맞아요. 이거 마이너스를 꺼낼게요. 바깥으로. 부호 바꿀게요. 얘도 마이너스를 꺼낼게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를 둘 다 꺼내준 거야. 그럼 둘 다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마마 뿔로 바뀌겠네. 같은 식입니다. 이렇게가 정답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돼? 채점할 때 답안지 없는데요. 저한테 물어봐. 근데 이제 아마 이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얘는 여기까지 하시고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십 분인데요. 일단 이십 분까지 쉴게요. 이십 분까지 쉬겠습니다. 딱 하나 남았어요.